그 한미정상회담 한번 다루면서, 후일담 다루면서 가장 인상적인 순간 중에 하나가 미국의 공화당, 어, 그리고 민주당 상하원 지도자 십여 명과, 어, 거의 청문회급으로 심도 있는 대화, 미팅을 한 게 처음 있는 일이다. 우리나라 대통령으로. 그런데 이 미팅을 성사시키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하신 분이 있습니다. 저희 파파이스에 이미 두 번이나 출연하셨던 김동석 이사님을 모셨습니다. 왜 이런 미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신 거죠?
의회에서 초청을 하면 이제 상원 하원이 다 모여가지고서 거기서 연설을 하죠. 그거는 그 대통령이 이 오늘날 이 사람들 사이에서 리더십이 있다 이러는 걸 이제 여기서 인정하는 건데, 그거를 목표로 하는데 아시다시피 시간이 너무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참 발빠르게 우리 한인 밀집 지역 지역구 있는 의원들한테 편지를 다 보내기 시작했죠. 한인 밀집 지역, 우리가 유권자를 많이 갖고 있는 지역을 대표하는 의원들은 따로 statement, 성명서를 내가지고서 적극 환영한다, 예, 환영할 일이다, 이런 분위기가 좀 있었습니다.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계시는데, 하지만 수요일 날, 아, 그 장진호 전투 기념비 가셨다가 오시고, 그 이튿날 목요일 날 오전에 상원, 하원, 어, 그 말씀하신 것처럼 뭐 청문회 수준 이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원에서 한 열세 분, 그 다음에 상원에서 상원 의원만 아홉 명, 그러면 그 뒤에 붙은 보좌관들이 굉장히 많죠. 무슨 질문을 할지 모르고 이런 데에 들어가서 거의 자유토론식으로 간 다음에 얼마든지 큐 앤 에이, 질의응답 받겠다 결정을 딱 하셨더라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 되고서 문재인 대통령이 처음으로 정상회담한 겁니다. 한국과 미국 관계가 이렇고 어렵고 뭐 사드가 어떻고 이걸 어떻게 풀까, 우리는 그런 관심이었지만은 미국의 이 이해관계가 있는 나라들의 정상들은 앞으로 트럼프를 대해야 될 텐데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이거를 선례가 없으니까요. 대통령 당선되자마자 제일 먼저 달려간 게 아베 총리 아니었습니까? 그 백악관으로 못 갔어요. 플로리다 가가지고서 일방적으로 트럼프의 얘기를 듣고만 왔습니다. 밖에다가 공개하기가 되게 어려운 겁니다. 예. 이어서 중국 시진핑이 또 플로리다로 가지 않았습니까? 예. 거기서도 일방적으로. 예. 그러니까 한국 대통령이 워싱턴 방문은 전 세계에다가 트럼프라는 이상한 대통령과 처음으로 백악관에서 만찬도 하고, 예, 만찬도 하고 회담을 하고. 사실은 의회를 먼저 이거를 한 거는, 어, 우연히 잘 된 거더라고요. 저는 전략적으로 <laughs> 이거를 한 줄 알았더니만은 아, 이번에 아, 그 준비팀 그리고 미국에 사는 한인들이 만들어낸 정치력을 가지고서 자기 지역 의원들한테 내고 내고 요청해가지고 아주 멋있게 된 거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별의별 질문이 다 나왔는데 아주 내용을 정리해서 일관성 있게. 두 번째는 회담 열흘 전에 외교안보 특보인 문정인 교수가 오셨던 거예요. 근데 발언을 한 게 일반적으로 좀 문제가 됐어요. 근데 문제가 된 게 사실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이렇게 한국 언론에서 문제가 많이 됐습니다. 네. 이게요, 인터뷰를 무슨 이슈가 있어서 하면은 자, 그거에 대한 미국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미국의 반응을 찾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보기에는 이만한 이슈인데 미국에서 보면 관심 갖는 주류의 무슨 미디어 이런 게 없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들어온 다음에 트럼프의 행보를 트럼프에 맞춰서 미국의 주류 미디어가 잘 보도를 안 해요. 문재인 대통령 오시기 전에 이틀 동안 인도의 나렌드리, 나렌드라 총리가 왔었어요. 그것도 보도가 안 됐습니다. 그렇게, 그렇지만 북한 위협 때문에 특보의 발언 때문에 집중이 됐잖아요. 관심이 모아지고. 장기간 북한에 억류돼 있던 미국의 청년이 예, 미국에 돌아온 지 육 일 만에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 의회에서 북을 어떻게 할까? 이래가지고 굉장히 관심이 높아지고 그러면 한국의 새로 된 대통령이 북한에 관해서 어떻게 할 건가? 이런 분위기가 굉장히 경악됐습니다.
근데 제가 궁금한 것은 이 현장에 있었던, 어, 김경수 의원한테 약간 분위기 전달을 받았는데 그건 우리 분위기고요. 진짜 <laughs> 김경수 의원이 전달할 수 있는 내용은 우리 분위기고 제가 궁금한 건 이쪽 분위기거든요.
워싱턴은 세 개 권력이 있어요. 트럼프, 민주당, 공화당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의회하고 백악관하고 별로 관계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백악관 만찬한, 백악관에서 만찬을 한 사진을 보면 의원들 하나도 없어요. 옛날 같으면 관심 있는 의원들 초청하는데 백악관 만찬에 갈 오백삼십오 명 연방 의원들 중에 별로 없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트럼프는 한 육백만 명의 신규 유권자를 공화당에 등록시켜가지고 공화당 저변의 권력을 꽉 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일이 잘 안 되니까 저 폴 라이언이 여러분 이제는 안 됩니다. 트럼프랑 협력해야 됩니다. 이런 분위기로 갔던 때입니다. 어차피 북한 핵 위협에 대한 외교 정책에 관해서는 트럼프든 민주든, 민주든 공화당이든 그냥 같이 돼야 된다. 이런 컨센서스 속에서 했는데 저쪽에서 이쪽에 보고 있는 분이 에드 로이스라는 외교위원장이죠.
예.
이 저 그 여자분은 누구나 하면 폴 라이언은 공화당의 일 인자고 민주당이 되면 민주당 일 인자가 이제 낸시 펠로시라는 어, 그 위안부 결의안 때 숨어서 일본부 숨어서 우리랑 협력했던 분입니다. 트럼프는 문재인 대통령 덕 봤어요. 무슨 덕인 줄 아세요? 우리도 여의도 국회가 그렇죠. 여야가 좀 앉아야 되는데 같이.
네.
트럼프 취임하고서 여야가, 여야 대표들이 앉은 자리가 없어요. 문재인 대통령 덕분에 둘이 옆자리에 앉은 겁니다. <laughs> 의회에서 한국 문제 관심 많아도 요 정도 관심입니다. 지도부와 군사위원회와 외교위원회와 예산 이 정도입니다. 그분들이 다 참가했어요. 중요한 질문은 사드 문제 질문을 했습니다. 그렇게 얘기해줘서 고맙다라는 거를 새 의원한테서 얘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내가 촛불로 대통령이 됐는데 촛불은 국민 참여 직접 민주주의 방식인데 야, 미국이 가르쳐준 거 아니냐. 그렇게 가르쳐준 민주주의 방식에서 문제를 제기한 한국의 국민들이 사드가 어떻게 들어오는지 좀 절차를 알려고 그러는데 이 프로세싱을 알려고 그러는데 그걸 알려줘야 되지 않느냐. 이런 내용으로다가 이렇게 저렇게 답변을 하신 거, 그거를 듣고서 다 고개 끄덕이 고맙다 이런 얘기를 하고, 이 회담이 끝난 다음에 제가 살고 있는 지역에 한인들 유권자가 한 결집돼서 움직이는 게 한, 한 만 오천 명 되잖아요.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나는 문재인 대통령이 좋은 분이고서 미국에 유리, 유리하다라는 거를 이런 statement 내가지고 미국 의회에 기록을 하고서 우리한테 보내줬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거기 가서 교민들하고 만났잖아요. 그러니까 교민들이 문재인 대통령을 받아들이는 정도, 반응, 혹은 뭐 교민사회의 리액션이 이전과 차이점이 있나?
미국에 있는 한인 동포사에서도 촛불도 있고 태극기도 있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일 때 태극기가 한, 한 팔 대 이로 우세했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예.
예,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미국에 가서 오래된 분들이 어, 문재인 그러면 이렇게 금방 확인도 안 해보고 갖고 있는 내용물들이 있어요.
빨갱이, 뭐, 예.
정상회담 이전까지는 <laughs> 굉장히 그 우려감이 많죠. 이게 무슨 좋아한다 싫어한다가 아니라 오래된 미국 백인들의 시각으로 고착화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줄 수밖에. 그런데 한국 서울이랑 마찬가지, 한국이랑 마찬가지로 좀 영에이지들, 젊은 층들은 이제 그렇지 않죠. 이 정보를 다 공유하니까 이게 아주 그냥 열광적이죠. 그리고 어, 이전의 대통령하고 다르게 굉장히 일반 대중들을, 특히 동포들을 대하는 이런 분위기가 너무 다르잖아요.
어떻게 잘합니까?
뭐 가다가 차 세워놓고 <laughs> 나와가지고 만나고 갑자기 뭐 문 열고 막 옛날 대통령들 오면 딱 짜여진 대로 경호하는 대로 열렬한 지지자가 있어도 얼굴도 못 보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 또 뭐 동포들 모아가지고 환영회를 한다 하면은 각 동네에서 선발된 사람들 모아가지고, 그리고서 이전에 대통령들은 미국에서 이렇게 출세한 한 열 명 뭐 고급 호텔에 와가지고서 자랑스럽습니다. 뭐 이렇게만 해왔었는데
이민 일 세대들 되게 우려를 많이 하셨던 분들은 방미 이후에 그런 우려들이 좀 가셨나요?
미디어를 통해서 정상회담, 미국이 새로운 대통령을 어떻게 생각하느냐라는 부분들이 기존에 우리 했던 것보다 다르게 나오니까 좀 안도했죠. 그렇지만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이 우리가 무슨 진짜 사실을 보고 판단합니까? 하고 싶었던 시각을 가지고 그러니까 미국에선 태극기는 아직 태극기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있을지 모르지만은
사실 독일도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독일 이번에 갔다 왔는데 들은 후일담 중에 하나는 독일의 일 세대라고 하면 광부, 간호사, 박근, 박정희 시절에 갔던 사람이거든요. 원래 이민을 가면 자기가 이민 왔을 때 한국을 인식하는 세계에서 멈춰요. 대부분. 칠십 년대 가면 칠십 년대 방식으로 한국을 바라보고 멈추거든요. 그분들과 그 이후에 유학생들이 가서 거기 자리 잡고 그 교민이 된 이 두 교민사회가 전혀 교류 없이 완전히 떨어져서 극단적으로 바라봤는데 이번에 방문으로 어, 양쪽으로 또 열렬히 환영을 받았다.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미국 사회도 이렇게 이제 갈라져 있는 게 확실히 확연히 있군요. 태극기와 촛불이.
많이 달라졌다. 그래도 그래도 어, 한인들이 모여 사는 커뮤니티의 이, 이 여론 주도층은요, 한 오십 대 후반과 육십 대 중반까지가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태극기가 많게 보이는데, 사실 들춰보면은 태극기와 촛불 간의 무슨 이런 그 싸움 이런 거보다는, 이런 거보다는 미국에 사는 한국 사람들이 한미 관계가 평안하고 안정돼야 될 텐데, 아, 미국과의 관계가 좋아야 될 텐데, 미국 쪽 입장에서 보면은, 어, 백인들 시각에서 보는 부분들이 있죠. 그런데 이런 거는 요즘에 알고 합니다. 한국이 미국에 아쉬운 것만큼 미국도 한국에 더 많이 아쉽다. 그러니까 한국도 할 얘기는 제대로, 의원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야, 왜 한국의 정치인들은 와서 자꾸만 미국의 생각이 어떠냐 물어만 보냐? 자기네 주장은 하지 않고.
이전 정부하고 이 현 정부가 대미 전략을 세우는데 차별해야 될 게 있어요?
미국은 국민 참여 시스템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어떠한 현안이 있으면 자기를 대표하는, 자기를 대표하는 정치인을 통해서 갖고 와야 이게 제대로 전달이 되지, 우리 현안이 이것 다 백악관 웹사이트에 뭐 우리가 클릭해서 올려라, 이거 약발 없어요. 새로 어, 구성된 한국 정부의 입장이나 정책을 얘기하려면 의회는 금방 안 바뀌니까 의회를 움직이는 거는 공공외교의 분야, 분야입니다. 예. 지금은 미국의 이해관계에 있는 나라들이 다 자국계 시민들을 정치 세력화하는 데 경쟁적입니다. 우리가 그런 거거든요. 앞으로 우리 한국 새 정부가 미국 관계에 있어가지고 외교부에만 의존할 게 아니라 이 관계의 폭을 좀 넓히고 두텁게 하고, 예, 그리고 이런 다양화시켜서 어, 이런 부분들이 이번 정부에는 또 한 가지는요, 여러분들 그런 말씀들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워싱턴 내의 한반도 전문가들이 한국에 관해서 한반도에 관해서 북한 핵위협이 나오면은 그 주류 미디어가 한반도 전문가들을 막 불러가지고 이제 인터뷰를 하잖아요. 브루킹스 연구소라든지 이렇게 좀 이 진보적인 싱크탱크 안에도 한반도 전문가만은 이상하게 보수 강경적인, 강경한 입장을 갖는 사람들만 있고, 이게 굉장히 큰 문제인데 어떻게 해서든지 이 공공외교가 확대되면은 다양한 의견을 갖고 다양한 관점에서 한반도 북한 핵을 바라볼 수 있는 이런 그 전문가들이 좀 워싱턴에 상존하도록. 사실 제일 위험한 건요, 트럼프 대통령이 궁지로 막 몰리는 게 좋은 현상이 아닙니다. 저거 이상한 사람이 나와 있는데 빨리 바뀌면 트럼프 대통령이 쓸 카드 중에서 자기 정치적 입지를 좀 바꿔보려는 이 카드 중에 하나는 어, 이런 거죠. 예. 미국의 여론을 딴 데로 이렇게 돌릴 수도 있다라는 카드. 이게 항상 위협이 나올 때는 이런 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제, 에, 이 끊임없이 우리 스트레스는 워싱턴의 여론을 주도하는 한반도 관련한 여론 주도층에 다양한 의견들이 들어가도록 하는 게 다급하고 시급한 일이다. 이런 말씀을 곁들여 드리겠습니다.
자, 언제까지 계십니까, 한국에?
사실 온 거는요, 매년 칠월 마지막 주에 미 전역에 있는 한인 동포들 칠팔백 명을 모읍니다. 그래가지고 자기 오면은 자기 지역 의원들을 다 찾아다니고, 그리고 하루 저녁 자기 지역 의원들을 의사당 바깥으로 나오는 컨퍼런스를 합니다. 이, 이게 지금 우리가 이렇게 의회 내에서 한국을 이해하는 의원들 그룹을 만드는 지금 과정에 하는 작업인데요. 예, 칠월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예, 이박 삼 일 합니다. 그 준비차 한국에서 초청할 분들 섭외하러 왔다가 저는 이틀 후에 돌아가서 그 준비를 하기 때문에 빨리 돌아갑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한미정상회담 한번 다루면서, 후일담 다루면서 가장 인상적인 순간 중에 하나가 미국의 공화당, 어, 그리고 민주당 상하원 지도자 십여 명과, 어, 거의 청문회급으로 심도 있는 대화, 미팅을 한 게 처음 있는 일이다. 우리나라 대통령으로. 그런데 이 미팅을 성사시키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하신 분이 있습니다. 저희 파파이스에 이미 두 번이나 출연하셨던 김동석 이사님을 모셨습니다.
왜 이런 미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신 거죠?
의회에서 초청을 하면 이제 상원 하원이 다 모여가지고서 거기서 연설을 하죠. 그거는 그 대통령이 이 오늘날 이 사람들 사이에서 리더십이 있다 이러는 걸 이제 여기서 인정하고 간 다음에 얼마든지 큐 앤 에이 질의응답 받겠다 결정을 딱 하셨더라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 되고서 문재인 대통령이 처음으로 정상회담한 겁니다. 한국과 미국 관계가 이렇고 어렵고 뭐 사드가 어떻고 이걸 어떻게 풀까 우리는 그런 관심이었지만은 미국의 이 이해관계가 있는 나라들의 정상들은 앞으로 트럼프를 대해야 될 텐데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이거를 선례가 없으니까요. 대통령 당선되자마자 제일 먼저 달려간 게 아베 총리 아니었습니까? 그 백악관으로 못 갔어요. 플로리다 가가지고서 일방적으로 트럼프의 얘기를 듣고만 왔습니다. 밖에다가 공개하기가 되게 어려운 겁니다. 예. 이어서 중국 시진핑이 또 플로리다로 가지 않았습니까? 예. 거기서도 일방적으로. 예. 그러니까 한국 대통령이 워싱턴 방문은 전 세계에다가 트럼프라는 이상한 대통령과 처음으로 백악관에서 만찬도 하고, 예, 만찬도 하고 회담을 하고. 사실은 의회를 먼저 이거를 한 거는, 어, 우연히 잘 된 거더라고요. 저는 전략적으로 <laughs> 이거를 한 줄 알았더니만은, 아, 이번에, 아, 그 준비팀 그리고 미국에 사는 한인들이 만들어낸 정치력을 가지고서 자기 지역 의원들한테 내고 내고 요청해가지고 아주 멋있게 된 거죠. 그런데 에, 가장 중요한 거는 별의별 질문이 다 나왔는데 아주 내용을 정리해서 일관성 있게. 두 번째는 회담 열흘 전에 외교안보 특보인 문정인 교수가 오셨던 거예요. 근데 발언을 한 게 일반적으로 좀 문제가 됐어요. 근데 문제가 된 게 사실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이렇게 한국 언론에서 문제가 많이 됐습니다. 이게요, 인터뷰를 무슨 이슈가 있어서 하면은 자, 그거에 대한 미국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미국의 반응을 찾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보기에는 이만한 이슈인데 미국에서 보면 관심 갖는 주류의 무슨 미디어 이런 게 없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들어온 다음에 트럼프의 행보를 트럼프에 맞춰서 미국의 주류 미디어가 잘 보도를 안 해요. 문재인 대통령 오시기 전에 이틀 동안 인도의 나렌드리, 나렌드라 총리가 왔었어요. 그것도 보도가 안 됐습니다. 그렇게, 그렇지만 북한 위협 때문에 특보의 발언 때문에 집중이 됐잖아요. 관심이 모아지고. 장기간 북한에 억류돼 있던 미국의 청년이 예, 미국에 돌아온 지 육 일 만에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 의회에서 북을 어떻게 할까? 이래가지고 굉장히 관심이 높아지고 그러면 한국의 새로 된 대통령이 북한에 관해서 어떻게 할 건가? 이런 분위기 하는 건데 그거를 목표로 하는데 아시다시피 시간이 너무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참 발빠르게 우리 한인 밀집 지역 지역구 있는 의원들한테 편지를 다 보내기 시작했죠. 한인 밀집 지역, 우리가 유권자를 많이 갖고 있는 지역을 대표하는 의원들은 따로 statement, 성명서를 내가지고서 적극 환영한다, 예, 환영할 일이다, 이런 분위기가 좀 있었습니다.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계시는데, 하지만 수요일 날 아, 그 장진호 전투 기념비 가셨다가 오시고, 그 이튿날 목요일 날 오전에 상원, 하원, 어, 그 말씀하신 것처럼 뭐 청문회 수준이 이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원에서 한 열세 분, 그다음에 상원에서 상원 의원만 아홉 명, 그러면 그 뒤에 붙은 보좌관들이 굉장히 많죠. 무슨 질문을 할지 모르고 이런 데에 들어가서 거의 자유토론식으로.